안녕하세요, 방수당구티비 김원섭입니다. 자, 오늘은 아주 실전에서 써먹을 만한 유용한 해법 하나를 가져왔어요. 약간 이 초이스를 보기가 힘들 겁니다. 이 초이스를 선택하는 순간 득점 확률도 높아지고 뭔가 머릿속에 복잡했던 게 싹 깔끔하게 그냥 지워질 거예요. 그럼 저랑 같이 일 득점하러 가 봅시다. 자, 오늘 공부해볼 배치는 이런 배치입니다. 오늘 배치는 일정하게 놓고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배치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먼저 일적구는 코너에서 장쿠션으로 세 칸에 공 반 개 정도 쿠션에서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공은 일적구를 관통하는 기울기가 지금 세 칸 기울기로 서 있고 테이블 중앙 쪽에 이렇게 서 있어요. 마지막 이적구는 대각선 반대편 코너에서 장쿠션으로 두 칸, 그리고 마찬가지로 쿠션에서 공 반 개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처음 딱 봤을 때는 옆돌리기 초이스가 많이 보이죠. 왼쪽도 되고 오른쪽도 돼 보입니다. 하지만 어려워요. 왼쪽은 왜 어렵냐? 분리를 엄청 많이 시켜야 됩니다. 여기까지 끌어내는 게 상당히 부담이죠. 그리고 오른쪽은 뭔가 치면 짧게 빠지기 십상인 것처럼 보입니다. 길게 정확하게 맞추더라도 제 눈에는 이 라인으로 올 때는 키스도 보이기도 해요. 제가 일단 한번 쳐볼게요. 오른쪽은 좀 키스가 많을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키스도 나고 각도도 맞춰야 되고 할 게 너무 많은 거죠. 자, 그리고 또 이런 초이스도 있습니다. 노란 공을 쳐서 장단으로 오는데 이제 단 쿠션 쪽으로 향하게 하는 거죠. 내 공을 길게 세우는 겁니다. 세워서 올라가면서 맞추는 방법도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정상적인 회전으로는 불가능한 각도죠. 뭔가 회전 빼야 되고 뭐 해야 되고 할 게 많습니다. 이거 어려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초이스가 있습니다. 빨간 공 정면으로 밀어치기를 쳐서 bounding 형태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회전을 많이 살리고 bounding 형태를 만들어내고 코너 쪽에서 회전 반응이 일어나면 요 다섯 번째 포인트 근처로 잘 오긴 합니다. 하지만 밀어치기에 대한 어떤 자신감도 있어야 되고 bounding에 대한 감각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섣불리 초이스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오늘 가져온 풀이법은 뭐냐, 해법은 뭐냐, 막상 쳐보면 정말 쉬운 해법입니다. 제가 먼저 쳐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쳤죠? 이상하게 지금 확률 좋게 아주 방수 좋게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맞춰내는 거예요. 자, 초이스는 생소하지만 아주 확률 좋게 득점되는 모양을 보셨죠? 이것도 돌리기는 돌리는 모양입니다. 근데 그냥 옆 돌리기 뭐 이런 게 아니라 접시 형태로 되돌아와서 돌기 때문에 접시 돌리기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접시 돌리기를 쳐야 확률이 좋은 어떤 특정 조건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 조건부터 알아볼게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 일적구의 조건입니다. 일적구는 일단은 쿠션에 근접해 있어야 돼요. 그런데 붙으면 안 됩니다. 붙으면 평범한 두께에서 키스가 나버립니다. 일적구 맞고 그냥 탕 하고 키스 나버려요.
아주 얇은 두께밖에 칠 수가 없어요. 그 두께로는 접시 되돌아오기 형태를 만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쿠션에서 한 공 반 개나 한 개 정도 떨어져 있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거 이상 이렇게 좀 많이 떨어져 있다, 비껴치기 형태로 공략을 해버리는 게 나을 수가 있어요. 이런 형태가 가장 좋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일적구를 바라보는 내공의 어떤 기울기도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 일자 형태로 있게 되면 만약에 내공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딱 봐도 그냥 약간 분리를 시켜서 옆 돌리기를 공략할 수 있는 조건이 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기울기가 어느 정도 틀어졌어요. 지금 한 세 칸 정도 기울기인데 이렇게 되면 뭐 옆 돌리기도 힘들고 이도저도 아닌 그런 기울기가 보통 나옵니다. 이럴 때는 또 분리는 그냥 되돌아오기 접시 분리는 어느 정도 이루어질 수가 있겠죠. 이럴 때 사용을 하시면 돼요. 자, 마지막 이적구의 조건도 있어요. 마지막 이적구의 조건은 여기 장쿠션 두 번째 포인트 근처에 이렇게 있으면 아주 정말 확률이 좋구나 라고 그냥 암기해 버리시면 좋습니다. 뭔가 이적구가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그러면은 각도가 나오기 힘들다, 올라가도 힘들다. 그냥 두 번째 포인트 요 근처에 있으면 이렇게 올라오면서 거의 확률 좋게 맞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런 조건들일 때 접시 돌리기가 아주 좋은 초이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빈 쿠션으로 접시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과 원리를 말씀을 드릴 텐데, 이 원리를 들으시면 아, 접시 돌리기가 괜찮은 초이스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이제부터 제가 빈 쿠션으로 보여드릴 건데, 제가 일단은 쿠션 근처에서 접시 되돌아오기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쿠션 근처에서 치면 어디로 떨어지는지 보통 아시는 분들도 많아요. 회전을 다 준 쓰리 팁으로 쳐보겠습니다. 코너를 향해 치는 거예요. 이렇게 치게 되면 보세요. 한 세 번째 포인트 근처로 오게 되죠. 근데 우리는 공을 먼저 맞춰서 치죠. 여기 세 번째 포인트 근처에 일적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공을 맞춰서 접시를 치게 되면 각도가 쿠션 쪽에서 붙어서 가는 게 아니라 대략 한 원 포인트 정도에서 이렇게 코너 쪽으로 들어가는 이런 라인으로 접시 라인이 만들어지게 되죠. 그럼 이런 라인으로 회전을 다 주고 치게 되면 어느 쪽으로 잘 오는지 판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략 그냥 코너 쪽으로 한번 쳐볼게요. 자, 이렇게 쳤어요. 그러면 신기하게 테이블 중앙 쪽 근처로 오게 되죠. 자, 치다 보면 때로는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코너를 향해 분리를 시키려고 했지만 코너에 좀 못 미치게 분리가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죠. 한 원 포인트 정도 바라보고 한번 제가 보내볼게요. 자, 그래도 조금은 길게 왔지만 가운데 근처로 오죠. 그러면 이렇게 이적구를 향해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빈 쿠션으로 이적구를 향하는데 아주 확률이 좋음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은 공 퍼스트로 공을 먼저 치면 더 확률이 좋아져요. 왜냐하면 분리각은 웬만하면 코너 방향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기울기에 서 있고, 공을 맞추면 회전량이 어떻게 돼요? 좀 증가하면서 회전이 잘 먹죠. 회전이 잘 먹으면 더욱더 확률 좋게 이적구를 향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때 사용되는 두께나 당점, 스트로크 이제 궁금하시겠죠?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두께인데, 두께는 절반을 기준해서 절반보다 얇아지지만 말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절반보다 좀 두꺼워지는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절반보다 얇아지면 회전량도 좀 덜 먹게 되고 분리각도 너무 좁게 생겨서 그럴 때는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당점인데, 당점은 높은 당점은 피해야 됩니다. 높은 당점으로 치게 되면 일적구를 좀 두툼하게 맞고 이렇게 곡구 현상이 나면서 입사각이 바뀌면서 내 공이 어디로 갈지 모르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옆단 쓰리 팁이나 낮은 당점이 좀 필요한데, 제 생각에는 four tip 당점으로 시원하게 쳐주는 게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스트로크인데, 이게 쿠션이 많이 돌고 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거리가 있는 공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너무 힘을 아끼지 말고 좀 시원하게 four tip 당점에 두께 겨냥하고 깊게 팔로우를 시원하게 찔러주는 게 득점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제가 이제 종합해서 쳐볼 건데, 도착해야 되는 득점 범위가 거의 확률이 이만큼 한 뼘 정도 이 안에만 도착을 하면 됩니다. 시원하게 모든 걸 조합해서 스트로크만 해준다면 뭐 분리각이 원쿠션이 어디네 뭐하네 이렇게 예민하게 칠 필요도 없어요. 대부분 코너 방향 쪽으로 분리가 되니까 회전만 잘 먹으면 요 범위 안에 도착을 할 겁니다. 그럼 제가 종합해서 한번 쳐볼게요. 자, 절반이나 절반보다 조금 두꺼운 두께를 겨냥을 하고 four tip 당점에 시원한 팔로우 샷을 하는 거죠. 이렇게 쳐주면 보세요. 득점 범위에 도착을 했죠. 그럼 이렇게 맞춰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방금은 조금 길게 도착을 했죠. 이번에는 일적구 맞추고 코너 쪽으로 확실하게 좀 분리를 시켜볼게요. 자, 보세요. 이렇게 안쪽으로 도착을 하고 범위 안에 왔죠. 이렇게 맞춰낼 수가 있는 겁니다. 거의 범위 안에 들어오게 돼 있어요. 자, 이번에는 일적구의 위치가 조금 바뀌었죠. 근데 일적구를 바라보는 내공의 기울기를 이렇게 판단했을 때 코너 쪽으로 회전 많이 주고 그냥 포팁으로 분리하기가 편해 보입니다. 그 말은 그렇게 그냥 동일하게 분리를 했을 때 되돌아오기 형태로 요 가운데 쪽으로 잘 온다는 얘기고, 이적구를 향하기가 좋다는 얘기예요. 동일한 그런 배치라고 판단을 하셔도 됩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치면 보세요. 가운데 쪽으로 오죠. 우리의 도착 범위로 왔습니다. 그럼 이렇게 쉽게 득점이 되는 거예요. 자, 지금 배치도 일적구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딱 봐도 지금 칠 게 되게 없죠. 하지만 오늘의 조건을 잘 생각해 봤을 때 동일한 형태의 배치임을 알 수가 있어요. 회전 많이 주고 포팁 당점에 지금 코너 쪽으로 분리를 시킬 수가 있죠. 그렇다면 가운데 쪽으로 잘 올 거고, 온다면 이적구를 확률 좋게 맞춰낼 수가 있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쳤습니다. 그럼 가운데 쪽으로 왔고 회전 딱 먹으면서 이렇게 확률 좋게 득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런 배치 또한 접시 돌리기가 가능하다는 걸 이제 여러분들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노란 공으로 그냥 접시로 돌려버리면 됩니다. 자, 한번 쳐볼게요. 자, 이런 형태로 잘 도착을 했고 득점을 시킬 수가 있어요. 자, 특정 조건에서는 옆 돌리기보다는 접시 돌리기가 더 쉬울 수가 있습니다. 치는 요령도 어렵지가 않아요. 그럼 이 접시 돌리기를 가지고 조금 더 응용할 수 있는 배치를 알려드릴 텐데 그냥 배치 자체를 외워버리시면 실전에 사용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배치 한번 보세요. 노란 공으로 더블 쿠션이나 빨간 공으로 어떤 뱅크샷을 시도하기가 쉽지가 않죠. 근데 자세히 보시면 일적구와 내공이 지금 오늘의 배치로 서 있는 겁니다. 그럼 포팁 당점으로 코너 쪽으로 우리가 분리시키는 요령, 그런 것들을 공부했죠. 그대로 친다면 이쪽 가운데 쪽의 범위로 되돌아오기로 왔었습니다. 이쪽 범위로 온다는 말은 지금 빨간 공에 거의 모든 두께가 걸려 있다는 얘기예요. 그대로 요령 그대로 쳐주시면 되돌아오기 형태, 빨간 공 안 맞을 수가 없는 형태입니다. 그럼 제가 한번 쳐볼게요. 자, 보세요. 무조건 맞아 있죠. 자, 마지막 응용 배치입니다. 이 배치는 오늘의 배치에서 끝판왕 같은 그런 형태입니다. 접시 돌리기의 연장의 대회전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자, 보세요. 일적과 내공을 봤을 때 접시 돌리기를 시원하게 치면 어디로 왔어요? 가운데 쪽으로 왔죠. 좀 뭐 짧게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 두 번째 포인트 이십 근처로 온다는 얘기고, 여러분들 이십 근처로 가면 어떻게 돼요? 내공은 코너로 잘 간다는 우리 그런 고정 개념을 알고 있죠. 그럼 접시 돌리기 시원하게 치면 확 돌아가지고 반대편 코너까지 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그냥 시원하게 있는 힘껏 쳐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도착을 했고 내공이 굴러가서 코너 쪽으로 가면 이적구를 맞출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오늘 레슨 어떠셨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치는 접시 되돌아오기 모양인데 뭔가 배치가 조금 바뀌니까 그 초이스를 하지 못했던 것 뿐이었습니다. 오늘 이 접시 돌리기가 아주 높은 확률이었고 그 응용 배치까지 알아봤으니까 구장 가서 연습 꼭 하시고 실전에서 멋지게 사용하시길 바라겠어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레슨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